네, 이번 영상은 언리얼의 MetaHuman plugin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수업을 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MetaHuman plugin을 설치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Epic Games Launcher를 실행을 해 주시면 보관함이라고 하는 곳에 MetaHuman plugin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MetaHuman이라고 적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plugin이 나오게 되고요. 엔진의 설치를 눌러주시면 이제 해당하는 엔진 버전에 맞춰서 설치가 되실 거예요. 저는 이미 설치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게 되고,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고, 여기에 설치된 plugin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plugin이 설치됐다라고, 그러니까 나와야지 이제 제대로 설치가 된 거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닫기 눌러주고요. 자, Epic Games Launcher에서는 이렇게 plugin만 설치를 해주시고요. 언리얼을 들어가 주시면은 여기 Edit에 plugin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서도 MetaHuman plugin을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돼요. 아마 설치만 하시고 처음 실행하시는 분들은 이게 체크가 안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언리얼을 다시 시작해 주시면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번의 과정을 통해서 MetaHuman plugin을 설치 활성화 해줬고요. 자, 이제 ZBrush에서 작업한 요런 얼굴 모델링을 MetaHuman에다가 이제 옮겨 볼 건데요. 지금 뭐 딱히 텍스처까지는 안 가져와도 돼요. 그냥 모델링만 가져와도 되는데 그냥 편의상 텍스처까지 살짝 그냥 입혀본 상태고요. 그냥 diffuse color만 넣어준 상태예요. 자, 마야에서 이제 FBX로 export해서 언리얼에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이제 MetaHuman에 입혀볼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화면창 보여드린 거는 이제 이렇게 가져왔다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켜봤어요. 자, 여기 컨텐츠 브라우저 들어가 주시면 Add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에서 MetaHuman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을 거고요. 여기 MetaHuman Identity라고 하는 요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컨텐츠 제가 임의로 만든 요 소스라고 하는 폴더에 이렇게 생성이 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그냥 이름을 MetaHuman이라고 적어 보도록 할게요. MetaHuman이라고 적었고요. 자, 이렇게 활성화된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요런 화면창이 뜨게 될 거예요. 요 화면창이 뜨게 될 거고요. 자, 우선 어떤 화면창인지 좀 처음 보는 창이라 모르실 텐데 여기 Component from Mesh라고 하는 애를 이제 할게요. 자, 이걸 눌러주시면 Face 언리얼용으로 뽑은 제 face가 이렇게 나와 있게 되네요. 클릭을 해서 얼굴을 가져와 주도록 할게요. 자, 요 창은 쉽게 ZBrush에서 Gwrap이라고 하는 거를 써보신 분들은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요. 해당하는 모델링을 MetaHuman 모델링에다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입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 A, B가 있는데 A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모델링, 여기에서 뭐 neutral pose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요거가 될 거고요. Template mesh라고 해서 B를 한번 눌러보면 MetaHuman mesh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plugin의 이제 주요 역할은 A에 있는 모델링을 B에 이제 뭔가 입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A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neutral pose라고 하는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template mesh. 그래서 A는 내가 가지고 온 mesh, 어떻게 보면은 그냥 원본 mesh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B가 이제 그 MetaHuman에서 제공하는 mesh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A, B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체크하면 A, B가 이렇게 같이도 보이고 있죠. 그래서 한 화면에서 이렇게 같이 보실 수도 있어요. 자, 우선은 A에는 요것만 보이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A에 있는 요 내 모델링을 요 B라고 하는 요 MetaHuman에 입힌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입히려고 하면 가이드가 필요해요. 어느 기준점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점을 이제 만들어주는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우선 여기 라이트라고 하는 항목을 unlight를 클릭해 주셔서 조금 flat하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좀 얼굴을 정방향을 바라보게 이런 식으로 놔둬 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요거 항목 체크하시면 focus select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field of view 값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얼굴에 이제 왜곡 값을 최소한으로 해갖고 tracking이 잘 되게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 20 정도로 이렇게 놔둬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팅이 끝났다라고 하면은 이제 기준 가이드를 이제 만들어 줘야 돼요. 자, 가이드를 만들어 줄 건데 여기 promote frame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눌러 주시면 파랗게 활성화되고 여기에 뭐 자동적으로 lip하고 nose하고 그다음에 ear 이렇게 나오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우클릭을 눌러 주시면 여기 auto tracking이 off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auto tracking을 on으로 놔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loading tracker 해갖고 이런 식으로 얘가 나오게 되죠. 것들이 뭐냐면 한마디로 기준점이 돼요. 그래서 요 기준점을 요런 tracking하는 요 기준점을 토대로 해가지고 MetaHuman에 이제 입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제 활성화된 거 확인해 보시고 lock camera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MetaHuman Identity Solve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기준으로 해서 MetaHuman에 이제 입히겠다라고 하는 건데, 잠깐 전 화면을 보시면은 얘가 기본적으로 요렇게 위치가 좀 달라 있죠. 지금 제가 켰는데, 근데 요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solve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보시면 어떻게 되냐 하면요, 저기에서 얘를 같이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 보이시죠? 자, 기준은 뭐였냐면 여기 있는 track point들이 기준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track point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 모델링을 이제 human에다 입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붙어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body라고 하는 항목에 들어가서 내가 어떠한 body로 이제 선택을 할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셔서 뭐 이런 식으로 height, 키나 뭐 이런 것들 간단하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Mesh to MetaHuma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MetaHuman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될 거고요. 자, 조금 기다리면 이제 MetaHuman으로 이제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언리얼 엔진에서 MetaHuman plugin으로 이제 내보낸 데이터는 여기 MetaHuman Creator라고 하는 애플리케이션에 이제 들어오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MetaHuman이라고 이름까지 동일하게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미리 실행을 시켜놔 봐서 피부하고 눈 같은 거를 적용을 시켜 봤는데 선택 편집 눌러주시면 MetaHuman Creator를 이용을 해주실 수 있게 되고요. 여기에 스킨이라든지 뭐 눈이라든지 뭐 치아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수정을 해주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ZBrush에서 작업했던 이제 얼굴 모델링이 MetaHuman에 잘 적용이 된 거를 확인을 해 봤고요. 브릿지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주시면 여기 My MetaHuman이라고 하는 곳에도 이렇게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얘를 이제 다운받으셔가지고 마야에서 활용을 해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바로 BP로 이제 내보냄으로써 언리얼에서도 활용을 해주실 수 있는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식으로 이제 적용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유용하게 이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